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여러분, 이제 기해년 2019년도 기해년이 많이 지나갔죠. 그렇죠? 벌써 이제 양력 3월달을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삼재풀이를 제가 작년 10월달서부터 소띠분들, 뱀띠분들, 닭띠분들을 해드렸는데 평균치로 보니까 뱀띠분들, 닭띠분들을 참 많이 풀어드렸고요. 소띠분들은 많이 이제 상황을 즐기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소띠분들은 삼재풀이보다는 병액수가 많이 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병액풀이를 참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올 양력 3월달, 4월달 기준으로 해서는요, 이 수국황후가 홍수매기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수매기는 이제 삼재풀이를 이제 하신 분도 계시지만 안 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기준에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이제 나는 풀어야 되겠다. 물론 가족분들이 삼재가 아니어도 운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고, 또 삼재가 이제 막상 들어오신 분들과 가족분들 중에 부딪히는 운이 있습니다. 자식과 부딪히고 또 남편과 아내가 부딪히고. 그래서 요 가족 홍수매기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비용은 제가 지금 총 50만 원에 모든 가족들을 지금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부분은요, 전화로 문의를 주시고요. 또 한번 이제 홍수매기에 대해서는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19년 양띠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양띠분들은요, 굉장히 차분한 듯 하지만 화가 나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물론 화가 나서 안 무서운 사람이 어딨어 하겠지만 양띠분들은요, 표를 안 내요. 표를 안 내는데 한번 이게 이제 터지면 정말로 이 다혈질을 떠나서 굉장히 그 화가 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따지는 스타일이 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 따지는 분들이 정해져 있지는 않겠지만 때때로 이제 사람들이 화가 났을 때 그 즉시 직선적으로 푸시는 분들은 크게 부딪히질 않거든요. 그런데 이 양띠분들은요, 주변 상황을 많이 살펴요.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도저히 이거는 아니다, 이치 안 맞다 하면 그때는 이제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는 그런 이 축에 껴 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면 막 자신들을 굉장히 많이 표현을 해요. 내가 지금 굉장히 이런 기분이고 이런 상태다. 자, 이것은 이제 직장의 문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직장 이 3월달, 양력 3월달 양띠분들은요, 직장 이동수가 굉장히 많이 크게 들어갑니다. 이게 크게 들어간다는 표현하고 그냥 들어가는 거하고는 틀려요. 근데 크게 들어간다라는 말은 무엇이냐? 이제 그만두게 되는 상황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만두는 상황이 오게 되면 이제 직장을 이동을 해야죠. 그쵸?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마땅히 이제 이동을 할 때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자, 주변을 찾아봅니다. 자, 동서남북으로다가 찾아보는데 막상 이제 내가 원하는 곳이 딱 한 군데가 이제 눈에 띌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요럴 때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요런 부분에서 크게 갈등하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양력 3월 달에는 그냥 이동을 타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이득입니다. 금전도 이득이고 또 사람과의 어떤 부딪힘이 어차피 3, 4월 달이 지나서 또 한 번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직장 이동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큰 이동을 생각하세요. 자, 이거는 이 직장을 갈아타는 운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양띠분들, 이 자식들과 사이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 계시죠. 서로 대화도 안 되고 또 그리고 이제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족들은 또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는 부분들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외로움도 많이 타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양띠분들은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으시면은요, 풀 데가 없어요. 마땅히. 다른 이 띠분들은 그래도 나름 자기들 성격대로 많이 푸시는데 양띠분들은요, 저돌적이기 때문에 그 즉시 풀지를 않으면 이게 모든 게 화가 되고요. 또 그리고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정신적으로 좀 건강이나 어떤 이런 걸 생각을 할 때 나중에 나이를 먹으면 치매가 좀 빨리 올 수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그 즉시 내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을 그 즉시 풀거나 예를 들어서 화병이 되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데 의외로 내가 상담해 본 결과 양띠분들이 이 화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 3월 달에는 양띠분들이 다른 것보다 건강 쪽에서는 이 우리가 심근경색이라고 그러죠. 심장 쪽으로 오는 심근경색, 그리고 뇌 쪽으로 오는 뇌졸중, 요런 부분들, 이 머리와 혈관, 어떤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 챙기시고요. 젊은 여성분들은요, 자궁 쪽을 많이 산부인과를 가서 검사를 맡으시는 게 굉장히 현명하고 그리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장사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죠. 현재 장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크게 이동수가 없으니까요. 매매운이나 혹시나 다른 직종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바꾸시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크게 변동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가 이제 서서히 준비를 해서 장사를 해보겠다. 올해 이제 작년서부터 준비해서 올해 오픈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요, 3월달, 양력으로 3월달, 4월달만 잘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요때가 이제 오픈을 하시고, 예를 들어서 이제 금전운이나 아니면 이제 손님, 어떤 이런 매출, 어떤 이런 부분은요, 이렇게 막 썩하니 막, 아, 와, 이렇게 와닿는 그런 금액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굳은 자리가 3년이라고 3년만 그 자리에서 잘 이렇게 버팅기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양띠분들 혹시나 양력 3월달, 4월달에 오픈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점 꼭 이 점을 꼭 생각을 하세요. 오늘 밖에 있다 보니까 아마 코도 빨갛고 막 이제 볼도 빨갛고 뭐 이제 입도 조금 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말은 틀리지 <laughs> 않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니까요, 우리 이 양띠분들이 매매 운이 제가 조금 약하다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라든가 아니면 분양이라든가 아니면 뭔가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양력 3, 4월 달은 크게 변동수가 없으니까요. 이런 부분으로다가 해서 뭐 어디에 점을 보셔가지고 뭐 이게 팔리겠습니까? 안 팔겠습니까? 이거는 돈만 낭비하는 겁니다. 그거 꼭 유념하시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양력 기준으로 4월 달이 지나 후에 5월 달에 문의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이라고 보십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터를 건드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봄이 돼가고 있다 보니까 이제 4월 달부터 이제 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터를 건드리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아파트든 뭐 단독이든 자기 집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겠죠. 자, 이런 분들은 자칫 잘못 건드리게 되면 집안의 가족 중에 누군가가 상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4월 달에는 이 양띠분들이요, 상이 들어오는 수기 때문에 3월부터가 좀 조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3월 달에는 웬만하면 집안에 나무도 건들지 마시고요, 돌도 건들지 마시고요, 뭐도 파지를 마세요. 특히나 이렇게 땅 파는 직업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직업이어가지고 어차피 팔 수밖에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꿈자리가 뒤숭숭하거나, 예를 들어서 뭐 꿈으로다가 뭐 어떤 안 좋은 꿈을 꾼거나 아니면 집안에 누군가가 안 좋은 꿈을 꿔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그걸 꼭 귀담아 들으시고 그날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양띠분들 사고수 한번 봤습니다. 사고수 한번 봤는데 3월 달에는요, 이 자동차나 뭐 어떤 이런 부분보다는 정신적으로 이 하고 이렇게 어이를 보면서 아프게 하는 거라는 제가 조금 이렇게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위험하다 보니까 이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이 들어가는 사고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부분도 많이 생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다른 것보다 3월 달에는 아, 내가 좀 생각이 많아지는구나. 그래서 좀 골머리가 아픈 일이 좀 아직까지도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뭐 작년은 뭐 그렇다 치고 올해 이제 들었는데 왜 그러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양력으로 요 3월달 4월달은 이 양띠분들도 이렇게 조심히 넘어가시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 2019년 양띠분들에 보니까 행운의 색깔이 나왔어요. 보라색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보라색.
이 보라색이 의외로 양띠분들에게는 행운을 주는 색깔이 될 수가 있습니다. 3월 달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의상이 아니어도 뭐 소품도 되고요. 뭐 어떤 이런 부분에서 색깔 컬러가 보라 계통이 들어가면 특히나 연애 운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띠분들은 의외로 이별수가 많이 적습니다. 3월 달에는. 그래서 연애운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양띠분들, 자, 궁금하신 사항은요, 또 한번 문의를 주시고요. 오늘 감사합니다.